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자동차 운전면허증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신청 방법과 구비 서류를 알려드릴게요. 우선 신청서 작성 방법인데요. 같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자동차 면허증은 영사관에서 신청 가능하세요. 다만 시간이 한국에서 발급돼서 영사관으로 오는 데까지 한 달에서 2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동차 면허증은 1종과 2종이 있는데요. 1종 면허증은 안타깝게도 갱신은 불가능하시고요. 재발급만 가능합니다. 오늘은 2종 갱신을 한번 해볼까요? 2종 갱신과 또한 영문 면허증 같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영문 면허증이라 함은 현재 발급되는 자동차 면허증 앞면은 국문, 뒷문은 영문으로 발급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신청서에 이름을 써주세요. 홍길동. 주민등록번호도 써주세요. 운전면허 번호, 소지하고 계시는 운전면허 번호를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는 지역번호가 되겠고요. 뒤에는 면허증 번호를 적어주시면 되세요. 주소는 현재 거주하시고 계시는 미국 주소를 적어주세요. 전화번호 또한 미국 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번호는 저희가 면허증이 발급되면 연락드리는 번호이기 때문에 정확한 번호를 기재해 주셔야 연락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다음에 갱신 적성 검사 연기, 해외 체류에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재발급일 경우에는 재발급 사유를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분실하셨을 경우엔 분실에 체크하시고 분실 일자를 작성해 주시고요. 이때 분실 재발급일 경우에는 이 위에 갱신이 아닌 재발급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영문 면허증을 같이 신청할 거니까요. 영문에 체크해 주시고 영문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이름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차종인데요. 본인의 면허증이 1종이면 수동 체크해 주시고 2종이면 자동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신청인 홍길동 이름을 다시 한번 적겠습니다. 그리고 꼭 잊지 말아야 할 것 사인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쭉 내려와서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서가 있습니다. 이 동의서를 읽어주세요. 이 동의는 본인이 정부기관에서 이 운전면허증 발급을 위해서 본인의 정보를 확인하는 거에서 동의를 한다는 것이고요. 이름 써주시고요.
사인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진을 부착해 주세요. 사진은 증명사진으로서 모자를 벗은 상반신으로 배경 없이 흰색 배경이어야 된다는 뜻이고요. 반드시 6개월 내에 촬영한 것이어야 합니다. 참고해 주세요. 이렇게 신청서를 작성해서 구비서류와 함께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구비서류는 이종 갱신 영문일 경우에는 반드시 운전면허증과 여권을 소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재발급일 경우에는 분실하셨을 경우, 재발급일 경우에는 여권을 소지하고 오시면 됩니다. 다음 수수료를 안내해 드릴게요. 수수료는 나는 영문은 아니고 국문 재발급만 필요하다, 아니면 국문 갱신만 필요하다 하시는 분은 12불 50센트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아니면 오늘같이 영문을 같이 신청하고 싶으신 분은 수수료 14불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되시고요. 영사관은 현재까지는 캐시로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상 운전면허증 접수증 작성 방법과 구비서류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